각자의 삶의 무게를 기계가 다 보여주지 못하죠. 뭔가 이렇게 의학적인 아주 현대적인 정말로 이렇게 탁월한 어떤 기계가 있다 하더라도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신체를 딱 이렇게 검진했을 때 완벽하게 그 우리의 모든 상태를 나타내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기계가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디스크에는요, 특별히 그 사람의 삶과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진짜 원인을 찾으려면 뭔가 이 어떤 아픈 고통, 통증의 문제, 그 원인을 찾으려면 지나왔던 삶의 모든 것들을 한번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자세히 살펴봐야 되죠. 무엇보다 디스크에 가장 많은 압력을 가하는 것은요, 외부적인 어떤 신체적인 어떤 그러한 문제들이 아니라 마음, 근본 원인은 마음에 있다라는 것이요. 심리적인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돌아봐야 되는데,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거는 기계가 해줄 수 없잖아요. 척추 디스크 건강의 핵심이 되는 것은 디스크 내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고, 수분과 영양을 뭐요? 공급하고, 두 번째, 노폐물을 반대로 어떻게 해요? 빼내주는, 제거해주는, 그러니까 공급과 이 제거, 요거의 순환에 있는데 이 순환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이 순환을 가능하게 해주는 혈관, 그리고 림프관이요. 혈관과 림프관들은 이 속근육들을 관통해서 지나가거나 그 사이로 지나가는데, 속근육이 긴장되면은 우리의 혈관과 림프관을 뭐한다? 압박한다. 그러니까 근육이 긴장되면은 혈관과 림프관이 어떻게 압박되겠죠. 이게 좁아지니까 압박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다라는 것이죠. 여기 한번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척추 림프관이 있습니다. 척추의 림프관의 가장 큰 역할은 독소의 부산물을 제거하는 겁니다. 독소 찌꺼기들이 이 척추 림프관을 통해서 이제 제거되고 배출돼야 되는 거고요. 가운데 있는 게 디스크인데요. 삶의 무게를 지탱합니다. 이 척추 디스크는요, 물이 수분이 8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척추 혈관입니다. 여기서 신선한 산소와 수분이 공급되어서 척추 디스크를 가서 이게 잘 순환되고 유지되는 과정 가운데 마지막에 이 산소 찌꺼기들, 이런 찌꺼기들이 척추 림프관을 통해서 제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디스크에 문제가 생긴다. 자주 움직여야 수분이 맑게 유지되고 튼튼하다. 자주 뭐 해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순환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다가 밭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실려오는 어르신들이 있다. 이분들은 언제까지 일을 하십니까? 쓰러지실 때까지 일을 하신다. 여러분 이 문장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쓰러지실 때까지 일을 하신대요. 수고하는 삶이 습관이 되었고요. 그 습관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디스크가 터져 나와 뭐 해요? 수술을 합니다. 너무 아파 수술해요. 쓰러질 때까지 일하시다가요, 수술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제 좀 그만하고 쉬엄쉬엄 하셔야 되는데 다시 밭으로 가셔가지고 또 쓰러지실 때까지. 이게 우리 부모님들의 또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쓰러지실 때까지 일하시고 다시 밭으로 또 나가는 모습들, 왜 그럴까요? 수고하는 삶 그 자체가 습관이 된 거예요. 뭐 하는 거에 습관이 됐다고요? 내가 수고하는 삶이 습관이 된 겁니다. 나 자신을 돌보기보다는 우리 가족, 내 자식들, 이게 습관이 된 거죠. 그 습관에는 가족에 대한 뭐가 있다? 사랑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가족들은 그 사랑을 알아줍니까? 알아주지 않는 거예요. 너무 막 속이 상하는 거죠. 막 속이 문드러지는 거죠. 참 반성합니다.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뇌 속에는요, 4개의 샘물이 있습니다. 우리 뇌 안에는 4개의 샘물이 있는데 하루 500ml의 맑은 뇌 척수액이 여기서 분출됩니다. 뇌 척수액은요, 뇌 깊숙이 들어가서 산소 매연 찌꺼기들을 모아서 뇌 밖으로 끌고 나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뇌 속에서 이 물, 이 뇌 척수액이 계속 분출되고 이렇게 순환되고 흘러가는데 산소 매연 찌꺼기들을 모아서 뇌 밖으로 끌고 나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산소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속도보다, 이것들을 제거하는 속도보다 뭐요? 쌓이는 속도가 빠를 때에 이것들이 찌꺼기들이, 산소 찌꺼기들이 엉겨붙기 시작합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이 물질, 이 성분들, 단백질 덩어리가 쌓여서 이것이 뭐요? 치매까지 유발한다고 하는데 굉장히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찌꺼기들을 빼내야 되는데 이 역할을 뭐가 한다? 뇌 척수액이 한다. 근데 얘가 어떻게 해요? 순환돼서 요 사이클을 잘 돌아야 되는데 뭔가 막혀 있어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체 내부에는 생명력을 유지하기 위해 뭐가 필요하다? 오늘 중요한 단어입니다. 순환, 순환이 필요합니다. 이게 뭔가 계속 움직이고 또 흘러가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순환을 위해서는 특별한 뭐가 필요하다? 펌프가 필요합니다. 펌핑할 수 있는 이 장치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혈액이요. 혈액은 멈춤 없이 순환이 가능한 것은 뭐 때문이에요? 바로 심장이라는 강력한 펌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편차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은요, 인생에 30억 번의 이 심장이 박동을 한다고 합니다. 30억 번 멈추지 않고 하루 24시간 계속적으로 심장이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혈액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계속 이 순환이 잘 됩니다. 하지만 우리 이 뇌 척수액, 이 뇌는요, 이 척수액은요, 이러한 심장과 같은 펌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얘는 순환을 해야 될까? 뭔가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뭔가 우리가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다행히 우리 몸속에 숨겨진 펌프 역할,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 장소, 이곳들을 우리가 만져주거나 움직여줄 때에 이 순환이 가능해지는데 바로 머리의 앞과 뒤, 앞통수, 뒤통수, 그리고 목, 그리고요 척추, 그 다음에 허리, 골반, 이 다섯 군데입니다. 다시 한번 어디요? 머리 앞과 뒤, 목, 그리고요 척추, 그리고 우리의 허리, 골반입니다. 이 다섯 군데를 어떻게 움직여주는 겁니다. 얘를 움직이거나 뭔가 이렇게 눌러주거나 지압을 해주거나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뇌 척수액이 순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뇌 척수액과 순환 포인트 5 지점입니다. 여기 잘 한번 보세요. 자, 일단 먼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뇌 척수액은 매일 500ml가 생성됩니다. 얘가 생성되는 곳이 바로 첫 번째 지점인데 뒤통수입니다. 여기 뒤에 보면은 여기 이제 머리 뼈들이 있잖아요. 여기 뒤에 보면은 뒤통수에 마지막에 요 정도에 눌러보면은 딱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요 튀어나온 이 후두부라고 하는데 여기 바로 안쪽, 이 뼈의 안쪽에서 바로 뇌척수액이 하루 500ml 생성됩니다. 여기를 요 엄지 손가락으로요, 요 눌러주는 거예요. 뼈 바로 안쪽을 꾹꾹 눌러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뒤통수 꾹꾹입니다. 여기를 눌러주면은 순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냐? 바로 고개 도리도리라는 건데, 여기 이제 우리 아까 후두부 있잖아요. 여기 지금 뇌척수액이 생성되는 곳 바로 밑에 보면은 이 척추뼈가 시작되는 부분 여기 있습니다. 요 부분들을 눌러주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요, 고개를 도리도리 좌우로 흔들어주는 겁니다. 움직여주는 거예요. 내가 순환 가능한, 그러니까 가동 가능한 범위 내에서 고개를 왼쪽 오른쪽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고개 도리도리 요게 순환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이마 위로 위로인데 여기 코뼈 시작되는 부분, 여기 시작되는 부분과 이마뼈 시작되는 부분, 다시 말해서 우리 눈썹 사이 요 미간 여기서부터요 눌러가지고 위로, 전두엽까지 쭉쭉쭉 눌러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위마 이마 위로 위로, 여기 이제 요 미간 여기서부터 눌러서 올라가는 거예요. 꾹꾹꾹꾹꾹꾹꾹꾹 이마까지, 전두엽까지 눌러주는 겁니다. 요게 이마 위로 위로. 그다음 네 번째는요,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인데 이게 제일 웃긴데요. 여기 이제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 옆으로 이렇게 뼈가 이렇게 날개처럼 있다고 합니다. 저는 제 뇌 여기를 보지는 못해가지고 사람마다 똑같겠죠. 어쨌든 그래서 여기 이제 두 개를 나눴다라고 생각하시고 머리 감으실 때 머리를 이렇게 감잖아요. 마찬가지로 손가락으로 여기 머리를 여기 뼈를 누른 다음에 머리 꼭대기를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인데 요건 좀 이렇게 좀 이상할 수 있으니까 혼자 조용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 머리 감듯이 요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돌려주는 겁니다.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 머리가 이상해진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 마지막 다섯 번째는 허리와 골반을 돌려주는 거예요. 우리 허리 운동하듯이 빙글빙글 왼쪽으로 돌리고 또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는 허리 골반 빙글빙글, 요 다섯 가지 순환해주는 요 운동을 한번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뇌척수액이 고이지 않고 잘 순환되어 맑아야 한다. 뇌척수액이 모처럼요, 시냇물처럼 흐르도록 하자, 순환되도록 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통수 꾹꾹, 고개 도리도리, 그 다음에 이마 위로 위로, 머리 꼭대기 강강술래, 허리골반 빙글빙글, 요 5가지를 한번 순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스피치 여기까지 한번 나눠봤고요. 요 5가지 포인트, 순환 포인트 5 지점을 우리가 눌러주거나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잘 시냇물처럼 뇌척수액이 흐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